이천이십삼 년 유아 유치 수련회 메시지입니다. 일 강 말씀의 제목은 부모와 교사의 이십오입니다. 부모와 교사의, 교사가 이십오가 되는 길은 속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속으면 후대에게 상처나 틀린 것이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부모와 교사의 시간표가 속지 않는다면 최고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정확한 언약을 마음에 간직하고 삼구삼을 누리는 기도를 세팅해야 합니다. 렘넌트 일곱 명과 그들의 부모님은 정확한 언약을 마음에 간직하고 기도를 세팅했습니다. 정확한 언약은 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메시지인데요. 창세기는 근본 문제에 대한 답, 출애굽기는 새 절기, 레위기는 성막 중심, 민수기는 광야에서의 사십 년, 그리고 신명기는 후대의 각인입니다. 또 삼구삼 누리는 기도를 세팅해야 되는데 삼구삼이 뭐냐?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보좌의 축복과 시대를 살릴 약속입니다. 이렇게 해서 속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영적인 힘과 사명과 달란트를 얻게 됩니다. 영적인 힘은 기도가 치유되고 기도의 힘으로 후대에게 전달되는 것이고, 사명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며, 달란트는 말씀의 성취와 함께 오는 것입니다. 이 강 말씀의 제목은 유아 유치 렘넌트의 이십오입니다. 유아 유치 렘넌트가 이십오 되는 길은 기도를 누리는 것입니다. 기도를 누리려면 어떻게 되냐? 기도를 누릴 때 행복 이십사가 뇌에 각인되고 영혼에 각인되고 보좌와 연결되는데, 이러한 기도를 누리려면 말씀의 흐름과 기도 응답의 흐름 속에 있어야 합니다. 말씀의 흐름 속에 있다는 것은 말씀과 내가 맞아지는 것인데, 강단 말씀, 또 본부 말씀, 오늘의 말씀이 나와 맞아지는 겁니다. 기도 응답의 흐름 속에 있다는 것은 정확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묵상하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과 기도응답의 흐름 속에서 기도를 누리면 증거가 오는 미래의 흐름 속에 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오직을 발견하고 유일성을 기다리며 재창조에 도전하는 것으로서 이게 노바디와 nothing이 에브리바디와 everything이 되는 비밀입니다. 그러므로 두 가지 속지 말고 기도를 누리는 유아유치 렘넌트와 부모와 교사 되시기를 바랍니다.